지난 사월 재보선 이후 이십 대가 우리 사회 캐스팅보트로 급부상했습니다. 내년 대선에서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거라는 예상이 우세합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 그들을 분석하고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경쟁이 엄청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십 대 스스로 자신이 속해 있는 청년 세대를 규정하는 책을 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직접 모셨습니다. K를 생각한다의 저자 임명묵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그 실례지만 몇 년생이세요?
네, 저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태어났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아직 뭐 이십 대 후반.
스물여덟 살이죠.
예.
<laughs>
<laughs> 자, 이십 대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정치권의 경쟁이 아주 뭐 여야 할 거 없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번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우리나라 이십 대 특히 남성들의 존재감이 처음으로 정치권에 그 부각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정, 정당에서도 긴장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처음으로 정치에서 표가 결집하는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 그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책에서도 썼지만은 이, 지금 이십 대 구십 년대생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굉장히 투쟁적인 면모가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투쟁적 면모요.
예, 어찌, 어떻게 보면은 부모 세대인 삼팔육 세대와도 비슷할 수 있는 건데 뭔가 분노에 차 있고 싸우고 싶어하고 그런 것을 여러 방면으로 투, 표출을 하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제 정치였던 거죠.
네. 어허. 예.
투표인 것이고, 구십 년대생들은 첫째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투쟁을 하고, 두 번째로는 투쟁적인 컨텐츠를 즐기면서 그들의 욕구를 해소하는, 어, 특징이 있죠.
예. 예. <laughs> 아하.
그렇기 때문에 현실 세계에서는 이들이 뭔가 조용하고 뭐 목소리도 없는 것 같고 그렇지만은 온라인 세계라는 데서 모였을 때는 굉장히 강한, 어, 결집을 만들어내고 거기서 흐름이 생기고 그게 다시 현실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 어, 보궐선거에서 그게 정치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수준까지 달하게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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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구십 년대생들이 투쟁하는 목적은 뭘까요? 뭔가 기대가 있기 때문에 투쟁을 하는 것인데.
심리적 압박을 해소하고자 하는 게 저는 어떤 중요한 기능이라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그 심리적 압박은 어디서 오는 건가, 또 어떤 이유로 이 투쟁으로 결집이 되는가, 그 배경을 조금 설명을 해주시는 게 이해가 될, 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선은 구십 년대생이 태어날 무렵부터 지금 이제 이십 대가 됐고, 저 같은 경우는 서른을 앞두고 있는데, 그러면 그 이십, 삼십 년 동안에 뭔 일이 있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예. 아하.
한국 사회가 겪은 두 가지 흐름은 세계화와 정보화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예.
첫째로 세계화는 한국 경제를 굉장히 이원화시켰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수출 대기업과 연결돼 있고 세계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고부가가치 여-, 경제 영역이 발생을 했고, 그곳에서는 엄청난 부가 만들어졌고, 거기에 접-, 예, 그렇죠.
예. 일, 일종의 글로벌 기업. 네.
그리고 어, 그와 연계되어 있는 뭐 공공기관 내지는 공기업 뭐 등등이 있겠죠.
예. 예.
그리고 과거의 한국 경제와 크게 다르지 않은 상태로 유지되는 저부가가치 뭐 기업들 내지는 서비스업들 이런 식으로 나눠진 거죠.
예. 어. 예.
여기서 발생하는 계층 간의 격차와 괴리가 심리적 압박을 주게 된 거죠.
아하.
그러니까 상층에 들어가야지만 나는 내가 기대한 삶을 살 수가 있는데 이 상층에 들어가면 점점 어려워지고 있으니 거기에 들어가고자 하는 경쟁에 몰두하게 되고, 하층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여기에 들어갈 만한 가능성이 보이질 않으니까 어, 경쟁에서 그냥 누락된 채로 어, 뭐 대리만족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투쟁심을 그냥 뭐 발산하거나 하는 그런, 예, 예, 그렇게 되는 것이죠.
예. 예. 어허. 어허. 일종의 분노 표출. 예. 예.
두 번째로는 저희 또래는 스마트폰을 청소년기 때부터 쥐고 자란 세대라는 중요한 특징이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 문화, 뭐 카카오톡을 넘어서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내지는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들을 이십사 시간 내내 끼고 접속할 수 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흠. 예. 어허.
이런 것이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 하나는 에스엔에스의 경우는 타인의 삶을 지근거리에서 관찰할 수 있게 해주면서 어, 비교하게 됩니다.
예. 어허.
인스타그램에는 불행이 없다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에는 누구나 즐겁고 행복하고 좋은 경험을 사진으로만 올리니까 그걸 올리는 나 자신도 실제 현실과 괴리를 느끼고, 그걸 보는 타인도 스스로의 삶과 그 타인의 삶을 비교하면서 어떤 불행감을 느끼고, 이게 경제적으로 이루어졌던 격차 확대와 맞물렸을 때 어떤 심리적 효과를 나타낼지는 굉장히 좀 자명한 게 된 거죠.
예. 예. 음흠. 예. 예. 아무래도 상실과 분노라는 부정적 감정으로 연결되기가 쉽다. 이렇게 어, 들리나요?
예, 예, 맞습니다.
어허. 자, 지금 그 이십 대에 대한 어떤 그 정치권의 관심 또 연구가 <laughs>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거든요. 어, 과거에는 젊은 세대는 우리는 정치에 관심 없어요 이러면서 미-, 어, 선거 때 명함 주면 이렇게 외면하던 그런 어떤 그 세대고, 그래서 정치에 관심 없다 이렇게 알려진 게 고정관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청년 후보 이준석 그 최고위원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어요. 아, 이게 뭔가 변화가 좀 생긴 건가? 이게 뭐지? 이런 어떤 그 궁금증이 생기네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저는 첫째로 이십 대가 정치적으로 과거의 이십 대와는 달리 좀 많은 분노의 목소리를 내고 있고, 그게 이준석 후보의 당대표 돌풍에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데, 이런 심리적 배경을 보면은 결국에는 저는 효능감의 문제라 생각합니다.
어허. 예. 어허. 예. 네.
이십 대들이 지금 어떤 액션을 취했을 때 그것이 나에게 효능감으로, 그러니까 내가 이걸 성취해냈다, 우리들의 목소리가 실현됐다라는 그런 만족감을 얻을 만한 기회가 현실에서는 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어허. 예.
취업도 힘들어졌고 결혼도 힘들어졌고 뭐 많은 게 어려워졌죠. 더 예전보다.
음흠.
그런 차원에서 사실 정치라는 건 굉장히 즉각적이잖아요.
네. 예.
결집해가지고 목소리를 내면은 일단은 어? 쟤들 왜 저러지? 목소리 들어볼까?
어허.
당신들을 위하겠습니다. 라고 오고, 그 점에서 오는 어떤 굉장히 빠른 피드백, 반영, 정치의, 민주주의 정치의 속성인데, 이런 게 이제 이십 대들의 정치적 어떤 결집, 각성 내지는 집단 행동에 대해서 많은 걸 설명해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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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 커뮤니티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투쟁심이 이제는 정치 안으로 들어왔다. 그런 비슷한 맥락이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어허. 자, 그렇다면은 과거에 그 기성세대들도 투쟁을 많이 했습니다. 식민지 시대에는 일본 제국주의와 싸웠고, 또 민주화 시대에는 독재 정권과 싸웠고, 한국의 역사는 투쟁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구십 년대생이 이렇게 어떤 그 거시담론 차원에서 무엇과 투쟁한다, 이런 게 딱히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투쟁심은 많거든요. 이 현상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어, 예컨대 가치 추구 행동이죠. 아까 말씀하셨던 거는.
네.
뭐 군사 독재 투쟁했든지 아니면은 공산주의 세력과 투쟁을 했던지 혹은 일본 제국주의 투쟁을 했던지 이런 면모들은 굉장히 좀 더 공동의 가치를 추구하고 공공선을 추구하고 내가 아닌 다른 것도 돌볼 여유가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어허. 네.
물론 아니 그때 훨씬 가난했는데 왜 그 너희가 선진국에서 태어나놓고 여유가 없다고 하면은 말이 안 되지 않냐라고 충분히 비판할 수 있습니다.
아하. 예. 어허. 네.
저도 부모님과 요즘에 얘기를 많이 하는데 육십 년대생들의 어떤 빈곤 뭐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 들을 때는 정말 아 내가 사, 한국이 내가 상상하지도 못하던 과거가 있었구나 라는 걸 요즘에 많이 느끼고 있어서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음흠. 예. 어허. 어허.
그런데 그 시대는 그래도 사회적 네트워크가 살아있었고 공적 메시지라는 게 사람들의 어떤 지지를 받았던 때였죠.
예. 예.
뭔가 소위 말하자면은 야, 사람이라면은 이런 걸 해야지라는 게 먹히던 그런 시절이었던 건데 최근에 구십 년대생은 그런 걸 추구할 만한 어떤 여유를 느끼지 못하는 거죠.
어허. 예.
내가 바라는 자아는 상층 노동시장에서 노력을 통해서 성장하고 가정을 이루고 사는 뭐 그런 삶일 텐데 그런 것이 이제 청소년기 때부터 어려워져 보이고 청년, 청년기가 됐을 때도 역시 멀어져 보이니까 근데 다른 사람들은 잘 나가 보이고 어떤 그런 데서 오는 심리적 압박감에 더해서 사회적 네트워크가 굉장히 해체되고 있죠.
예. 어허. 예.
최근에는 가족, 대가족이 뭐 사라지고
예. 이제 뭐 가족 자체가 해체되는 시대죠.
그렇죠.
예.
그런 유대관계가 옅어지는 상황에서 어, 그런, 그런 심리적 압박이 공공의 가치 추구를 어렵게 만드는 점 아닌가.
음흠. 예.
그렇기 때문에 투쟁심이 표출이 돼도 뭔가 이런 걸 하자라기보다는 좀 더 네거티브한 방향, 저것이 싫다, 이건 아닌 것 같다, 뭐 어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어허. 예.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말씀 듣다 보니까 점점 가슴이 아파지는데 우리 구십 년대생들이 너무 어린 시절부터 좌절과 압박감을 느낀 거 아닌가 하는 안쓰러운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투쟁적인 어떤 특성 말고 다른 특성을 한번 짚어볼게요. 책에 보니까 인생은 한강물 아니면 한강뷰다. <laughs> 예, 굉장히 은유적인 표현이신 것 같은데 이 기성세대들은 이게 뭔 얘기인지 잘 몰라요. 어떤 뜻으로 한 얘기입니까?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암호화폐 투자가 한창일 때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나왔던 말로 기억합니다.
예. 어허.
즉 모든 걸 걸어서 한강 물에 들어가든지 실패해서 아니면 성공해서 한강뷰가 보이는 집을 사든지.
예. 아, 한강변 아파트 같은 걸 얘기하는 거군요.
그렇지요.
<laughs> 이제 알겠네요. 그러니까 인생 도 아니면 뭐다.
예.
예, 뭔가 이렇게 좀, 어, 어, 그렇게 되면 한탕주의에 빠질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저는 한탕주의가 구십 년대생만의 독특한 특징이라고는 보지 않는 게, 뭐 그 다들 집안 어르신들 명절에 모여서 얘기할 때 보면은 몇 대조 할아버지가 투전하다가 어, 산 날렸다 이런 얘기는 다들 듣잖아요.
예.
뭔가 <laughs> 민족의 디엔에이에 있는 걸 수도 있겠지만은 구십 년대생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젊었을 시절부터 어, 한탕주의를 굉장히 좋아하는 면모가 저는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왜냐하면 즉각적으로 비교가 되고 내가 저기 올라가고 싶은 욕망은 큰데 현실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어디서 어떤 도전적, 더 도전적이고 좀 더 모험적인 행동을 하는 거고, 코인 암호화폐뿐만이 아니라 불법 도박이라는 것도 굉장히 부정적인 면에서는 확산이 많이 돼 있고, 주식 또한 이제 구십 년대생들이 제 주변에도 뭐 안 하는 친구들을 찾기 힘들 정도로 선풍적인 상황이죠.
예. 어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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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예. 그러니까 인생 뭐 있냐. 한번 크게 한번 치자. <laughs> 이런 어떤 느낌도 드는데 코인 투자도 하고 주식 투자도 하고 또 이렇게 한탕주의에 대해 어른들이 이제 불안해지니까 막 위험하다고 잔소리하고 어떨 때는 정부가 나서서 막 그 훈계해요. 이거 뭐 가치도 없는 자산이라고. 이런 잔소리할 때 정작 당사자들은 어떤 느낌일까요?
어, 저는 이십 대들이 코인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식은 과거의 게임과 좀 비슷하다고 느껴집니다.
으흠. 게임하고
예. 즉, 이게 단순히 금전적인 부분이 아니라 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이십사 시간 칠 일 내내 작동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나의 행동이 즉각적으로 반영이 되고 성취가 기록이 되고 뭐 실패도 바로 기록이 되는, 여기서 오는 어, 성취감 내지 효능감 내지는 긴장감 같은 게 굉장히 게임적인 요소가 많은 거죠.
예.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위험하다 내지는 뭐 힘들다 이런 거는 뭐 중학교 때 그 야, 너 컴퓨터 하지, 컴퓨터 게임 하지 마라는 거랑 사실은 많이 비슷하게 들릴 수가 있겠죠.
사실 제일 듣기 싫은 말이겠어요.
네, 그렇죠.
<laughs> 아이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런 말 쓰는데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해해 줘야 되는 거죠. 그 잔소리보다는.
어, 뭐 잔소리가 필요할 때도 있고 규제가 들어갈 때도 있겠지만은 그거랑 별개로 터놓고 대화할 만한 여지는 있어야겠죠.
네. 예. 일단은 서로 이런 게 왜 다른가 이런 것들 좀 이해하는 노력들 먼저 선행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 예.
자, 그 지금 K를 생각한다 저자 임명묵 작가 만나고 있는데요. 이십 대들을 위한 논의가 활발합니다. 지금 뭐 여당 대권 주자는 다 청년 공약 <laughs> 아주 파격적으로 발표하고 있어요. 이재명 지사가 이제 청년들에게 세계 여행비를 지원하자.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가 사회 출발 자금 삼천만 원을 지원하자. 정세균 총리가 사회 초년생에게 일억 원을 지원하자. 뭐 이거 말고도 사실은 많습니다. 이렇게 막 쏟아내는 그 공약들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저는 아무래도 별로 저희 세대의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공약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네.
예. 이거, 이것이 이제 그 뭐랄까 기성세대가 원하는, 아, 기성세대가 생각하는 청년들은 이런 것을 원할 거야라는 것과 저희 이십 대들이 지금 진짜로 원하고 있는 것의 괴리가 나타나는 부분이라고 보거든요.
네. 예. 어, 그렇군요.
네. 어, 저는 기본적으로 저희, 저희들이 원하는 것은, 어, 상향의 가능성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네, 노력을 했을 때 위로 올라갈 수 있고 성취를 누릴 수 있고 그걸 바탕으로 다음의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어떤 기대감과 희망, 사실은 고도성장기 한국에서는 공기와 같았던 것이죠.
어, 상향, 이동. 예. 예.
뭐 논쟁이 있겠지만은.
네.
그런데, 어, 이제 주로 이제 진보 정권 내지는 진보 정치인들 혹은 학자들이 하는 이야기는 상향 이동, 아마 그분들은 상향 이동이란 게 자연스러웠을 테니까 그 상향의 움직임에 따른 부작용을 우려를 하셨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한을 바치자라는 이게 밑에 어떤 한계를 깔자는 거고, 예, 바닥을 계속 높이자는 건데, 이십 대, 이십 대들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높이는 것보다는 위를 열어줘라라는 요구가 강한 거죠.
어허. 예. 그래서 바닥을 높이자. 예, 예, 예. 예. 바닥을 높이는 것보단 천장을 조금 낮춰서, 예, 그 기회를 넓히자. 이 말씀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허. 예. 그래서 서로 다른 걸 쳐다보고 지금 서로 다른 말들을 하고 있네요.
그렇죠.
정치인과 청년들이.
<laughs>
어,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지적인데, 그, 이런 부분들 정치권이 좀 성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구십 년대생들이 우리 사회 주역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그 가장 필요한 공약을 내놓는다면 어떤 것이어야 될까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저는 구십 년대생, 어떻게 보면은 이 책에서 구십 년대생들을 뭐 부정적으로 묘사했다든가 혹은 저희 제 또래 친구들을 어떤 안타까운 존재로 묘사했다든가라는 그런 평을 좀 듣기도 했지만은 저는 그렇게만 보지는 않는 게, 어, 제 책에도 썼지만은 구십 년대생의 가장 큰 특징이 컨텐츠 시장에서 있어서 그래서 지금 세계를 휘흔드는 한류의 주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허.
즉 창조성과 에너지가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고 그들이 갖고 있는 지금 불안, 어떤, 어떤 그런 분노, 이런 투쟁심을 컨텐츠로 승화시켰을 때 굉장한 능력을 보여준 친구들이거든요.
예. 예. 아이, 그럼요. 다 똑똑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했지만은 저는 기회를 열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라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건드려야 될 거는 교육과 노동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어허.
즉 노동시장을 좀 더 자유롭게 열어서 구십 년대생들 내지는 그 밑, 뒤에 세대들, 공공 년대생들도 어, 입출입이 좀 더 용이하도록 열어주는 거, 양질의 일자리가 더 확대되는 것, 일단 이게 하나가 있겠고, 근데 일을 하고 싶다고 해서 다 시킬 수는 없는 것이고 일자리에 필요한 자질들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어허. 예. 예. 예.
그런 걸 교육이 맡아줘야 되는데 사실 한국 교육이 그동안 너무 매너리즘에 빠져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예.
어, 노동시장에서 진짜로 필요로 한 교육을 하기보다는 그냥 해왔으니까 하던 교육을 했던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좀 더 필요한 교육, 양질의 이공계 교육이 가장 대표적이겠죠.
네.
그런 게 또 공급이 확대될 수 있는 개혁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여러 가지 문제를 담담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일그러진 자화상이에요. 그러나 한뿔 그것을 벗겨보면 창조적이고 찬란한 에너지가 그 뒤에 숨어 있는 거죠. 그걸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요. 그런 점에서 전 책 잘 읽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 K를 생각한다의 저자 임명묵 작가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